안녕하세요. 미분양홈TV 김민주 팀장입니다. 요즘 수도권 신축 아파트 가격 정말 부담스럽게 느껴지죠? 서울 인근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성비 좋으면서 자연환경과 생활 인프라까지 갖춘 아파트가 어디 있을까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그런 조건을 모두 갖춘 강화도 최대 규모 브랜드 단지 두산위브 센트럴파크 강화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인천 및 수도권 생활권 공유와 함께 투자 가치와 실거주 만족도를 동시에 기대할 수 있는 신축 프리미엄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단지 핵심 포인트를 말씀드릴게요. 계약금은 이천만 원 정액제이며 원하는 타입과 동호수를 바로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중도금 육십 퍼센트는 무이자 혜택으로 초기 자금 부담을 크게 줄일 수가 있습니다. 단지 전체가 지상 차량 없는 안전 설계로 세대당 일 점 오 대 넉넉한 지하주차, 첨단 스마트홈과 고급 커뮤니티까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강화도 최대 규모 천삼백이십오 세대 단지로 생활, 교통, 교육 인프라와 미래 개발 호재까지 한 번에 누릴 수가 있습니다. 분양가는 오십구 타입이 약 삼억 초반에서 칠십이 타입 삼억 후반, 그리고 팔십사 타입은 사억 중반대 수준입니다. 평형이나 옵션, 서칭에 따라 금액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두산위브 센트럴파크 강화는 인천 강화군 선원면 창리 일원에 들어서며 총 천삼백이십오 세대의 브랜드 단지로 조성이 됩니다. 스물한 개 동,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오 층 규모로 실수요자들이 선호하는 오십구 타입, 칠십이 타입, 팔십사 타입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에는 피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 연습장, 작은 도서관, 입주민 카페, 조식식당 등 브랜드 아파트만의 고품격 커뮤니티가 완비됩니다. 또한 첨단 스마트홈 시스템으로 삶의 질까지 높아집니다. 강화터미널, 하나로마트, 종합병원, 풍물시장, 해상 케이블카, 대형공원 등 일상생활과 관광 인프라가 반경 이 킬로미터 이내에 몰려 있어서 강화 내 최대 입지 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통 부분이 이번 단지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인데요. 먼저 강화터미널 도보권 입지라 광역 시외버스 노선 이용이 편리합니다. 차량으로는 강화 아이씨, 강화대교, 초지대교를 통해 인천, 서울 및 경기 주요 도시로 빠르게 이동할 수가 있죠. 여기에 계양, 강화고속도로 칠공구가 착공 논의 추진 중이며 완공 시에는 강화에서 인천공항, 김포, 서울 강서권 등으로의 접근이 크게 개선될 전망입니다. 또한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와의 연계 논의도 거론되고 있어서 수도권 전역으로의 이동이 보다 수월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지하철 오 호선 연장 논의와 남북 평화도로 개설 계획까지 거론되면서 교통 인프라 확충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는 곳입니다.
단지 가까이에 선원초, 감룡초, 강화여중 등 학군이 밀집해 있어서 안정적인 자녀 교육 환경을 제공합니다. 작은 도서관, 학원가까지 인접해 교육 인프라 걱정 없습니다. 생활 인프라도 풍부합니다. 대형마트, 강화 풍물시장, 종합병원, 공공기관, 대형공원이 모두 인접해 있고 쇼핑, 의료, 행정, 여가를 한 번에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은 강화도 최고 수준입니다. 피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 연습장, 작은 도서관, 입주민 라운지, 조식 식당이 마련되어 있고 세대당 일 점 오 대 이상의 넉넉한 지하주차, 차량 없는 단지 설계로 안전까지 확보했습니다. 여기에 첨단 스마트홈 시스템이 적용돼 생활 편의성을 대폭 높여줍니다. 최근 강화권역은 신축 아파트 희소성과 함께 수도권 내 대규모 두산위브 브랜드 단지라는 상징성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교통평화산업단지 조성사업 등 지역개발 사업이 본격 거론되면서 강화군은 단순 관광지가 아닌 주거, 산업, 일자리가 공존하는 지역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교통망 확충과 산업단지 개발이 동시에 이루어질 경우에 주거, 투자, 수요 유입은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강화군은 세컨홈 특례지역 관련 혜택이 있어서 양도세, 비과세 등 세제 측면에서 유리한 조건이 적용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까지 강화도 대표 신축 브랜드 대단지 두산위브 센트럴파크 강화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강화, 인천, 수도권 생활과 풍부한 인프라, 대형 교통호재, 산업단지 개발, 브랜드 프리미엄까지 모두 갖춘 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공일공 팔구일삼 육구육오 번으로 연락 주시고 현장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앞으로도 숨은 미분양 단지와 알짜 분양 정보 빠르게 전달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